안녕하세요. 전국적으로 가장 저렴한 가격과 전국 산지에서 직접 가져온 최상급 수산물 퀄리티만을 다루는 수산업체인 선창수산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전해드릴 따끈하고 시원한 소식은 바로 오징어에 관한 소식입니다. 오징어는 언제 어디서든 고객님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수산물 중 하나입니다. 선창수산은 오징어를 가장 저렴하고 신선한 퀄리티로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고 있어 이번 시간을 통해 왜 선창수산에서 오징어를 구매하셔야 하는 이유에 대해 나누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전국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신선함입니다. 선창수산은 오징어를 가장 신선하게 고객님들께 판매하기 위해 수조와 물관리뿐만 아니라 수온도를 원산지와 최대한 맞추어 마치 산지에서 드시는 것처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다이렉트로 원산지인 강원도에서 오징어를 바로 잡아 가져오기 때문에 싱싱하지 않을 수 없는 퀄리티로 고객님들께 빠른 시간에 싱싱한 상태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가격이 전국적으로 말도 안 되는 가격대에 오징어를 판매하고 있다는 장점입니다. 비교적 마트나 시장에 가셔도 이 가격에 이 퀄리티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은 선창수산만의 강점이자 매력이라고 자부합니다. 선창수산은 가격이 싸다고 절대로 퀄리티가 낮은 제품을 속여서 판매하지 않으며 판매량과 판매에 따른 회전율이 좋아서 오실 때마다 싱싱한 오징어 섭취를 가능하도록 가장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징어는 주로 회로 먹거나 찜으로 먹는 등 다양하게 고객님들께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창수산은 구매 후 회로 드시기 원하신다면 손질을 현장에서 요청하시면 됩니다. 내장, 이빨, 껍질 등을 깔끔하게 제거해드리며 바로 회로 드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찜으로 드실 경우 마리수 상관없이 오징어찜을 제공해드리며 현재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방법 중 총 두 가지이니 꼭 오징어를 구매하실 때 서비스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 오징어의 현재 판매량을 볼 때 매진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선창수산에서 신선하고 퀄리티 있는 오징어를 구매하시길 원하신다면 반드시 전화로 재고 파악하시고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선창수산은 항상 신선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고객님들께서 가장 편리하고 편안하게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드실 수 있도록 각종 배송 시스템은 물론 가격으로 고객님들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